안녕하세요. 제가 라섹을 했는데요. 어, 수술 과정이나 후기들을 좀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라섹 결심 계기입니다. 제가 여덟 살 때부터 안경을 꼈고 렌즈를 열네 살 때부터 꼈어요. 그래서 렌즈를 낀 지 어느덧 십 년 차가 되었는데요. 그냥 늘 나중에 시력 교정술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시간도 없고 무섭고 해서 그냥 미루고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다음 달에 해외여행도 가기도 하고 취업 전에 안 하면 시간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라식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병원 선택 기준입니다. 시력 교정술을 마음먹고 나서 좀 유명한 데서 하고 싶은 거예요. 또 눈 소중하니까 잘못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서울에 좀 유명한 병원으로 하고 싶어서 이 친구한테 혹시 잘하는 곳 아는 곳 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친구의 지인분이 최근에 어느 강남의 어느 안과에서 수술을 하셨대요. 그래서 그 염두에 두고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그 안과가 이제 강남의 타투 안에 든다라는 그런 글이 있어가지고 좀 믿음이 가게 돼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병원 홈페이지에 이렇게 쳐보니까 뉴스마일 라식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아, 고도 근시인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라식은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걸 보니까 어, 나도 라식을 할 수 있나? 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해외여행이 한 달 뒤고 이래서 급하게 그냥 바로 수술을 당일 검사하고 당일 수술을 한 케이스인데 병원마다 검사 결과가 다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여러 군데에서 검사해보고 자기한테 맞는 병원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니까 전화가 오셔서 일단 예약 날짜 잡고 소프트렌즈 기준으로 사 일에서 칠 일 끼면 안 되고 하드렌즈나 난시 교정용은 십 일에서 십사 일에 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난시 교정용 렌즈를 끼고 있었는데 도저히 십 일까지 안 낄 그 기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미리 말씀은 드리고 한 팔 일에서 구 일 정도 안 끼고 병원에 갔습니다. 하지만 검사가 정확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한 이 주 정도는 안 끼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일에 로션도 바르지 말라고 하셔서 그냥 씻고 스킨까지만 바르고 이렇게 안경 끼고 이렇게 병원으로 갔어요. 아무튼 이제 패드 같은 걸 받아서 그 수술 전 영상, 뭐 라식이나 라섹 설명하는 거나 이런 영상들을 보고 설문지를 작성을 해요. 그래서 가져다 드리면 이제 검사하는 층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검사는 일단 시력 측정이나 안압 검사, 각막 두께, 동공 크기 같은 거를 다 검사하게 되는데 검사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갔어요. 근데 막 눈 뜨고 있으면 바람이 팍 나오거나 불빛이 번쩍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좀 검사하면서 몇 번 놀랐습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검사 시간은 오십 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제 눈 스펙은 여기 띄워놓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저는 고도 근시, 중등도 난시였고요. 어, 각막 두께는 렌즈 십 년 낀 거 치고는 괜찮게 나왔다. 그래서 라식을 조금 기대했었습니다. 그리고 동공 크기는 육 점 오까지가 정상적인데 그것보다 크면 빛번짐이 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던데 저는 한쪽이 육 점 오 이상이어서 조금 걱정은 됐습니다. 의사쌤한테 검사를 다 끝나고 갔어요. 들어가자마자 라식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두께는 괜찮은데 깎아야 될 양이 너무 많아서 라섹이나 렌즈 삽입술만 가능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어, 가격은 라섹은 어, 할인 다 받아서 지인 할인이랑 뭐 이벤트가 이런 거 다 받아서 백만 원 중반대였고요. 어, 렌즈 삽입술은 육백만 원대? 네, 그 정도 됐습니다. 어, 그래서 뭐를, 뭐가 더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렌즈 삽입술 같은 경우에는 녹내장이나 백내장 같은 게 좀 빨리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유로 고민을 하다가 라섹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수술 전 영상을 보고 수술실로 이동하게 되는데 보호자가 같이 오면 이제 약을 사서 다른 층에서 기다려요. 그리고 보호자가 안 오면 약을 사셔서 수술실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우선 수술하는 그 층에 가서 먼저 피를 뽑아요. 자가혈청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피를 뽑고 대기하면 이름이 불립니다. 그러면 이제 수술실 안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들어가면 여기 한쪽에는 의자, 폭신한 의자들이 칸막이로 쭈라락 다 연결돼 있고 한쪽에는 이제 수술하는 곳 해가지고 여기는 통유리창으로 돼 있고 수술하는 게 다 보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안약을 그 마취 안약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두 방울 넣고 눈을 감아요. 그러면 이제 헤드폰을 씌워주시는데 이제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런 것 설명들이 나오고 이제 심신 안정을 위해서 음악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눈 감고 음악을 듣고 있으면 돼요. 앞 사람분의 수술이 끝나면 이제 제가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이제 그때부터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이제 라섹은 뭐 수술할 때는 안 아프다고 하는데 그래도 수술 자체가 처음이니까 너무 긴장이 돼서 막 으아 이러고 있었는데 앞에 어떤 남성분이 끝나고 나오시면서 어? 뭐예요? 벌써 끝났어요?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조금 속으로 웃, 웃으면서 와 다행이다, 안 아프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덜 긴장하면서 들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수술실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누워서 좀 위쪽으로 올라가래요. 그래서 올라가니까 빛이 막 비추고 있어요. 그래서 눈부셔서 눈을, 눈을 제대로 뜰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눈 벌리는 기구를 끼우고 벌리기 시작해요. 이게 진짜 긴장을 했는데 안 아파요. 이거 긴장해서 소-, 조금 오른쪽 할 때는 제가 너무 긴장하고 있어서 조금 아팠거든요. 근데 예, 오히려 눈에 힘을 풀어야 안 아픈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안약을 넣고 레이저를 봐요. 삼십 초 정도 보고 있으면 끝나는데 한 십오 초 정도 지나면은 타는 냄새가 막 나거든요. 그럼 진짜 무섭단 말이에요. 움직이면 안 되니까 그 빨간 빛만 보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끝났대요. 눈에 물 부어주고 저는 각막 강화술을 같이 했어서 똑같은 거를 이쪽 눈에 레이저를 한 번 더 쐈었는데 파란불을 보라고 해요. 근데 파란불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봐야 되지? 하면서 막 눈알을 살짝 굴렸던 것 같긴 한데 아까 수술할 때 봤던 그 빨간 레이저 그쪽 방향을 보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 삼십 초? 한 이십 초, 삼십 초 정도 보고 있으니까 끝나요. 그러면 이제 물 뿌려주고 무슨 붓 같은 걸로 이렇게 슥슥슥슥 해주면은 끝이 납니다. 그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요. 그래서 오른쪽 해보니까 진짜 아무 느낌 안 나고 아프지도 않아서 왼쪽은 좀 편하게 받았습니다. 그렇게 총합해서 한 오 분 정도 지나서 수술실을 나오게 됩니다. 수술실 나와서 잠시 의자에 앉아있다가 이제 로비로 나가게 되는데 나가면 이제 그 약 설명을 해주세요. 안약을 한 세 개 정도 넣어야 되는데 그거 설명해주고 안약 한번 넣고 이제 진통제를 지금 먹으래요. 아플 수 있다고 먹고 선글라스를 끼고 제 친구랑 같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안 아픈 거예요. 근데 라섹이 한 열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는 아예 아무 느낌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그중 한 명인가? 라는 좀 기쁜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기분 좋게 나왔는데 그때부터 시작이었어요. 라섹 끝나고 이제 친구랑 같이 강남역 근처에서 밥을 먹기로 했었어요. 제가 있던 곳이 논현역이었고 강남역까지 걸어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 가는 기간 동안 진짜 갈수록 아파서 미치겠는 거예요. 막 눈물이 계속 나고 너무 시렵고 근데 또 눈을 감으면 안 된대요. 눈도 계속 뜨고 있어야 되는데 제 힘으로 안 떠지니까 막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막 눈물 흘리면서 막 그러고 이제 걸어가다가 계속 우니까 거의 막, 막 실연당한 여주인공 마냥 그렇게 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겨우겨우 도착을 했고 밥을 먹었어요. 먹는데도 막 휴지 엄청 가져와서 계속 눈물 닦고 근데 거의 먹지도 못하고 막 그렇게 밥을 먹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갔습니다. 버스를 타러 간 그 순간부터 한 그게 한 두 시간 정도, 수술 후 두 시간 정도 지났을 때예요. 근데 그때부터 괜찮아지는 거예요. 진통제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아예 안 아플 정도로 그냥 눈만 계속 건조한 정도로 언제 아파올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과 함께 친구 집으로 이제 같이 갔습니다. 그렇게 첫날은 두 시간 정도만 아프고 그런 불안감과 함께 친구 집으로 이제 같이 갔습니다. 그렇게 첫날은 두 시간 정도만 아프고 그냥 지나갔어요. 음, 다음날은 일어났는데 막 눈이 진짜 너무 건조해서 막 미치겠고 아파서 미치겠는 게 아니라 건조해서 진짜 한 이, 삼 일 동안은 진짜 인공 눈물만 한 팩 아예 다 쓸 정도로 그랬습니다. 이 일차에는 안 아파가지고 어 뭐지? 아 그러면 그냥 어제 아픈 게 다였나? 라는 생각과 함께 그냥 집에서 폰도 못하고 눈 감고 전화하거나 친구랑 얘기하거나 그렇게 했습니다. 이 일차는 그냥 무난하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하나도 안 아파서 좀 놀랄 정도? 근데 이제 삼 일차가 됩니다. 삼 일차에는 아침에 딱 눈을 떴는데 눈이 진짜 너무 건조한 거 플러스 아픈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약을 먹어야겠다. 일어나자마자 인공눈물이랑 안약 넣고 어, 약을 먹고 바로 한 세 시간 정도 더 잤어요. 원래는 낮잠도 자면 안 좋다고 나와 있는데 너무 아플 것 같아서 그냥 그럴 바에 자는 게 낫겠다 싶어서 잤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하나도 안 아팠던 것 같아요. 약 때문, 약 기운이 돌아서인 것 같습니다. 또 가만히 누워가지고 계속 인공눈물만 넣고 있다가 한 저녁쯤 돼서 또 아플 것 같아서 안 아팠는데 일단 진통제를 하나 먹여줬고 이렇게 삼 일차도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사 일차부터 좀 눈이 좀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아프지도 않고 건조한 거는 계속 건조했는데 삼 일차 때까지보다는 나아진 정도? 사 일차부터 점점점 괜찮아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시력은 여전히 잘 안 보였고 제가 너무 고도근시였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였다라고는 잘 못 말하겠지만 확실히 잘 보이긴 잘 보였어요. 근데 그 스마트폰 글씨 같은 거는 좀 두 개로 퍼져서 보인다 해야 되나? 그래서 거의 못했어요. 잘 안 보여가지고 진짜 중요한 연락들만 하루에 한 번, 두 번 정도 그냥 간단히만 남기고 이제 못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뭐 친구가 연락을 대신 읽어주거나 뭐 그렇게 했습니다. 최대한 스마트폰을 안 보려고 했던 것도 있고 잘 안 보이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오 일차에는 제가 약속이 있었어요. 근데 오 일차는 아직 눈화장을 하면 안 된단 말이죠. 그냥 간단히 피부 화장만 하고 선글라스를 끼고 나갔어요. 선글라스를 원래 그 당일에만 끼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자외선을 많이 맞는 게 싫어가지고 선글라스를 계속, 계속 끼고 다녔습니다. 하루 종일. 빛도 많이 안 보고 오히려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딱 그때서야 느낀 게, 아, 자외선 안 보려면 그냥 겨울에 라섹을 하는 게 더 낫겠다 라는 생각 정도? 한 오 일차도 한 사 일차랑 비슷하게 눈은 그랬던 것 같아요. 육 일차부터는 조금씩 그냥 눈 건조증도 조금씩 괜찮아지는 것 같고 그렇게 서서히 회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라섹을 하면 각막 보호 렌즈를 넣어놓거든요. 그거를 칠 일에서 십 일 이내에 빼야 된대요. 그래서 십 일차에 한번 병원에 갔습니다. 그래서 시력 검사를 했는데 한 일 점 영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아직 회복이 다 안 된 상태인데 일 점 영 정도가 나와서 조금 놀랐고 어, 다행이라는 생각? 왜냐면 제가 고도근시여서 눈이 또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뭐 그렇대요. 근데 일단은 잘 보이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렌즈를 빼는데 보통 렌즈는 이렇게 해서 빼잖아요. 근데 거기는 이렇게 딱 대고 이렇게 눈을 내리래요. 눈을 내리면 집게로 뽑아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손으로 빼서 집게로 빼는 게 너무 그 순간에 너무 두려운 거예요. 어쨌든 빼야 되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덜덜 떨면서. 근데 살짝 느낌이 조금 이상한 정도? 근데 아프지는 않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라섹 후기, 후기 아닌 후기였고, 그냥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할만하다? 못 참아서 진짜 미치겠고 뭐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근데 많이 아프다는 사람도 있고 사바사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아까 말하면서 좀 빠뜨려 먹은 것들을 더 얘기를 하자면 수술 직후의 시야 상태는 잘 보였어요. 근데 한 삼, 사 일차까지는 그거 처음에 잘 보였던 것만큼은 아니고 조금 안 좋아진 정도? 점점 다시 좋은 상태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통증이 언제 제일 아팠는지 얼마나 갔는지는 어, 저는 수술 직후 이십 분 뒤 정도부터 한 그 두 시간가량이 제일 아팠고 삼 일차에 아침에 잠깐 아픈 정도? 근데 이거는 약 먹어서 그런 거라 그 정도 아팠습니다. 아프면 바로 진통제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눈부심이나 시야 뿌연 느낌은 한 오, 육 일차까지? 육 일차 정도까지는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각막 혼탁이 왔나? 이러면서 좀 걱정을 했었던 그게 있거든요. 그 눈부심은 딱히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삼, 사 일차까지는 계속 선글라스를 방 안에서도 끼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뭔가 일상 시점? 회복 걸린 기간? 아직 완벽하게 회복이 되지 않았어요. 지금 한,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어, 한 오 일차 정도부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약속이 오 일차에 있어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고 오 일차부터는 밖에 나갈 수 있을 정도? 근데 한 일주일 정도는 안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부작용! 아직까지는 회복 기간이라 부작용 같은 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굉장히 안구가 건조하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될 정도로 엄청 심했어요. 여기 제가 삼 일차 때까지 사용한 인공눈물 한 절반 정도입니다. 그냥 이, 삼 일차에는 진짜 하루 종일 그것만 넣고 있었어요. 제가 원래 건조, 안구 건조를 잘 못 느껴서 렌즈 십 년 동안 낄 때도 잘 안 넣었거든요. 근데 진짜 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이제 챙기면 좋을 준비물로 일단 병원 가기 전에는 선글라스 꼭 챙기고 병원 가서는 챙겨주는 안대랑 아이스팩 잘 사용하기. 병원에서 자기 전에 안대 챙겨준단 말이에요. 자다가 눈 비빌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진짜 중요하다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한 사 일차랑 칠, 팔 일차쯤에 자다가 이거를 벗고 눈을 비볐어요. 근데 이거를 끼고 있는데도 벗고 비빌 정도면 안 꼈으면 진짜 큰일 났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꼭 껴주시는 거 잘 때 저는 아직도 끼고 잡니다. 어, 아이스팩은 아프면 하라고 했는데 많이 안 아파서 아이스팩을 그렇게 많이는 하지 않았어요. 어, 한 칠, 한 육, 칠 일차부터 좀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컴퓨터가 가능해지는데 좀 그날 좀 무리하게 많이 봤다 싶으면은 아이스팩을 한 두 번 정도는 꼭 해줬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행동은 핸드폰이랑 컴퓨터는 최대한 자제하기. 한 일주일 정도는 그 이상 하면 좋겠죠. 저는 디지털 디톡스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했는데 대신에 할 때 눈을 진짜 자주 깜빡여줬어요. 안구 건조증 오지 않게 진짜 거의 몇 번씩 깜빡였어요. 막 몇 초에 이렇게 깜빡이기도 하고 막 그러고 계속 인공눈물 진짜 한 오 분에 한 번, 십 분에 한 번씩 넣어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햇빛 노출은 최대한 피하자. 세 번째로 저는 이거 제가 라세, 라섹 후기를 찾아보고 가지 않아서 몰랐던 팁인데 아이패드랑 핸드폰 글자 크기 키워놓는 거 다들 추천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안 키워놔서 많이 못했습니다. 잘 안 보여서. 근데 그거 키워놨어도 그냥 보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서 잘 안 봤을 것 같긴 해요. 그 컬투쇼 같은 거, 오디오북? 약간 이런 거 앱 있는데 그런 거 다운받아서 이제 한 삼 일 정도는 아예 폰을 못하니까 계속 그거 심심하지 않게 그거 깔아 놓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어, 다시 돌아가도 라섹을 할 건지를 묻는다면 저는 할 것 같습니다. 한 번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았고 근데 기억이 벌써 미화가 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굉장히 잘 보이고 좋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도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라섹 준비 영상이 모두 끝났는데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가기 전에 제가 얼마나 못생겼었는지 이 안경을 쓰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지럽네요.